레버를 당겨서 빼주세요. 레버를 당겨서. 요 밑에 보면 탈거용 폼이 있어요. 여기다가 일자 드라이버를 좀 쑤셔가지고 몸쪽으로 제끼세요. 그리고 도어 트림을 최종 탈거할 때는 도어 트림을 들어 올려서 빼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지금 도어 트림 많이 탈거가 됐고요. 도어 트림을 탈거한 뒤에 여기 비닐 요 부분을 일부를 까서 찢어가지고 피복서 여기를 살짝 이렇게 까세요. 까면은 여기 배선이 한 뭐 한 대충 한 여섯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굵은 선 있어요. 그래서 회색하고 갈색, 회색하고 갈색이 제일 굵은데, 그러니까 회색에 찍고 락을 누르면 소리가 나고, 갈색에 찍고 언락을 누르면 소리가 나죠. 그러니까 회색이, 회색이 락, 갈색이 언락이에요. 레이의 회색과 혜주파의 회색, 그 다음에 레이의 갈색과 혜주파의 갈색을 이렇게 같은 색끼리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, 이제 나머지 이제 커넥터들 다 체결해 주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혜주파 모듈 끼워주시면 되고, 이제 모든 커넥터를 다 체결을 해준 뒤에 도어 트림 장착하기 전에 최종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, 그래서 도어 언락을 누르면, 도어 락을 누르면 미러가 접히고, 그 다음에 도어 언락을 누르면 미러가 펴지고, 다시 한번 락을 누르면 미러가 접히고, 언락을 누르면 네, 미러가 펴지고요. 잘 되고요.